법은 만들어졌는데 실제로 집행이 잘 안 되는 그 장애 감수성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
예.
6,900만 원. 하반신 장애를 입었는데 또 당하고 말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아, 음,
이번 편에서는 지난 회에서 다루지 못한 마지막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한국에도 사실 법제도적인 측면에서는 미국에 못지않은 그런 법이 잘 만들어져 있어.
음. 아, 그래요?
근데 크게는 장애인과 안내견과 연관된 법은 장애인복지법이라는 법이 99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이 법에 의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안내견의 출입을 방해하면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음, 예. 아,
물릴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
네. 음,
자, 여기서 뭐 좀 느껴지는 거 없어 혹시?
그,
내가 말한 거 중에서 지금?
뭐, 징역이나 이런 게 없고, 그냥 벌금이에요?
오, 좋아, 좋아, 맞아.
벌금이에요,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자, 300만 원, <laughs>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릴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
다 잡아 가둬야 되는데. 조사, 수도 있다. 야, 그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현재 이 법 아래서는, 복지법 아래서는 벌금도 아니고 징역형도 아니고 과태료 300만 원을 무는 거야.
아닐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다. 예. 예, 계단이요?
근데 과태료는 누가 매기는 거냐면은 구청, 행정기관에서 매기는 거야.
아, 예. 깊어요? 예. 아, 구청이요? 어,
그러니까 행정 담당자가 봐가지고 아이 뭐 이런 것까지 과태료 물려, 그냥 하면 그냥 끝이야.
예. 음. 아, 굉장히 주관적이네요.
그 재량권이 그 공무원한테 굉장히 크게 주어져 있는데, 대부분 이 보통 그 공무원들이 특별한 사람 말고는 장애, 소위 말해 장애 감수성 이렇게 얘기하던 우리는 장애 감수성이 많이 떨어지는 분들이 보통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계단이요? 오, 그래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여기 안내견 출입 거부했다고 과태료 물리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속마음이 이런 분들이 참 많아.
음,
법은 만들어졌는데 실제로 집행이 잘 안 되는.
예. 음,
그래서 얼마 전에 미국에서 안내견을 사용하는, 외국, 나라는 모르겠다.
예. 음,
외국에서 안내견을 사용하는 저명한 인사가 학회 세미나에 우리나라에 왔어.
예.
그래서 특급 호텔에 예약을 하고 갔대.
음, 예. 깊어요?
근데 특급 호텔에 예약을 하고 갔는데 <clears throat> 호텔에서는 안내견이 있으니까 안 된다.
예.
어떤 사람이든 관계없는 없이 그냥 안 된다 해가지고 이분이
아, <laughs> 예. 계단이요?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노력을 했는데 결국은 호텔에서 잘 수가 없었대.
음.
거절을 당한 거지.
아,
그리고서 복지관에 속해 있는 조그마한 숙소에서 학교 세미나 있는 동안에 내내 거기서 묵었다 하더라고.
예. 아,
봐봐, 특급 호텔에 머물려 있던 사람이 그런 일을 당했다. 이분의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어떨 것 같아?
예. 아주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아,
엄청난 상처를 받았겠지.
예, 뭐 이런 나라가 다 있어.
그리고 한국에 한국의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이럴 수도 예.
그래서 그 장애인 관계자들이 이 호텔을 그 행정기관에 고발을 한 거야.
음, 예. 예.
근데 어떻게 됐겠어? 과태료 300만 원 미만의 과태료가 물려졌을까?
아, 예. 아, 아,
결국은 과태료도 안 물고 <laughs> 넘어가 버린 거야, 슬쩍. 이런 상황들이 너무나 많은 거야, 이런 상황들이.
아, 너무해.
근데 최근에는 안내견 사용자들이 적극적으로 이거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있어.
예. 예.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뭐 100만 원 과태료, 또 150만 원 과태료, 이런 것들이 식당이나 호프집 이런 데다가 물린 적은 최근에는 이제 나오고 있기는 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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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100만 원, 200만 원 가지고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그 얘기도 좀 이따 하려고 해.
예. 예, 예.
<clears throat> 이제 지금 말했지, 장애인복지법에 의해서 과태료는 행정처분, 일종의 행정처분이 되는 거야.
예.
공무원의 재량권에 달려 있는데 그게 장애의 감수성이 떨어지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잘 과태료를 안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네. 음, 예.
이게 이제 얘기한 거고, 두 번째 법이 또 하나가 있어.
예, 예. 예. 어떤 법이에요?
장애인차별금지법.
어,
장애인차별금지법에서도 안내견의 출입을 막는 것은 장애인 차별에 해당한다.
예, 데크요? 예. 음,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이걸 하면 안 된다.
예, 계단이요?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내용이 정당, 그 안내견이 받은, 사용자가 받은 피해에 대해서 정신적인 피해 포함해가지고 적절한 피해 보상을 해야 된다.
예.
이 말까지도 있어.
예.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 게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어겼을 때 어떤 벌칙을 내릴 수가 있나, 이 조항이 따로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지금 코 선생이 아까 얘기했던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 조항이 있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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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조금 좀 마음이 좀 내려앉네요. 예.
<laughs> 근데 단서 조항이 있어.
예. 아, 또 뭐예요? 아, 뭐가 있어요, 또. 아, 진짜.
<laughs> 악의적으로 장애인을 차별했을 경우에 해당하는 거야.
아, 예. 악의적으로.
그 악의적이라 함은 무엇인가?
와, 예, 예, 예.
예시가 나와 있는데, 조항이 나와 있는데, 고의적으로 했을 경우, 그러니까 알고도 한 걸 얘기하는 거지.
고의적. 예.
두 번째, 반복적 지속적으로 차별했을 경우.
예, 일부러. 예. 아, 반복 취소.
세 번째,
세 번째.
장애인에게 보복을 하려고
아, 보복을 해요. <laughs> 어, 예.
뭔가 나쁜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경우.
어,
네 번째는 그 내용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
아,
요런 내용들을 고려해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는 거야.
예. 음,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부분에 이런 것들을 고려하다 보니까 아이 그냥 그 차별하고 또는 거절했던 사람들이 아이 나 몰라서 그랬어요.
예.
다시는 안 그럴게요. 뭐 이렇게 하면은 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미만의 벌금은 그냥 별로 이제 안, 그런 이런 경우가
예. 예. 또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 예.
뭐 그치. 실제로 안내견의 이슈 가지고 이렇게 장차법에 의해서 고소된 사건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
음.
그래서 행정처분 자체로만 처리를 하고 있지.
아, 예. 예.
그러니까 법이 뭐 사회의 의식을 반영을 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사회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자, 이쪽으로 우리 하셔야 됩니다라는 걸 이렇게 제시해 주는 게 사실은 법의 의무 중에 하나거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장애인 복지에 관계돼서 특히 안내견과 연관해서 이 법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큰 경각심을 주기에는 너무 이게 좀 약한 거야.
예. 예.
제 기능을 못 하고 있는 거지.
예. 많이 약하네요.
미국처럼 무슨 일이 있으면은 벌금 뭐 엄청나게 뭐 큰 액수의 벌금을 내린다거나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아, 이게 하면 내가 안 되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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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될 텐데 그 역할을 우리나라 법은 잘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야.
예. 예. 아, 그렇구나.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현재 그 장애인복지법에 이 300만 원 미만의 과태료가 너무 약해서 이 사회에 주는 메시지가 너무 없다.
잠시만요. 음,
이거를 바꿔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막 생기니까 두 분의 국회의원들이 다 서로 다른 법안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나 봐.
예. 예, 예. 음,
근데 한 분은 근데 이게 벌금이나 이렇게 뭐 과한 벌을 내려서 이 사람들이 안내견을 환영하겠냐, 오히려 인식만 나빠지는 거 아니겠냐.
예. 음,
그러니까 벌금 물리거나 과태료 물리거나 그냥 놔두고 그냥 법률에서 안내견을 환영한다라는 홍보 활동을 더 많이 강제적으로 하자.
예.
국가가 하게 하자.
아, 예.
한 사람은 이쪽을 주장하고 있고 또 다른 한 분은 무슨 소리냐, 이게 아직 이게 우리나라 지금 그 안내견이 있는지 몰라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이거를 거부를 하는 거냐, 다 알면서 그러는 거다.
예. 예. 음, 아, 예.
이거는 법을 무시하는 거다. 그러니까 처벌을 강화하는 쪽으로 법안을 바꿔야 된다.
음,
그래서 이분은 아마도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미만의 벌금으로 법안을 만들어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예. 음,
근데 내 생각은 뭐 아까 잠깐 얘기한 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내견인지 또는 안내견 출입을 거부하면 안 된다는 거 몰라서 이분들이 그렇게 할까? 나는 별로 안 그럴 것 같아.
아,
다 알면서도 본인이 싫으니까 그냥 안 하는 거지.
음,
내 생각은 조금 더 사회에 메시지를 줄 만한, 사회 메시지를 줄 만큼 처벌이 강해져야 된다.
예. 예. 음, 예, 예.
그래야지 법에 의해서 사회가 바뀌는 역할을 법이 할 수 있는 거다.
아, 규제를 더 강화해야 된다는 의견이시군요.
난 그렇게 생각해. 난 그렇게 생각해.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조금 전에 미국의 그 소수 인권이 존중되는 그 크게 두 개의 흐름.
하나, 둘, 셋. 예.
하나는 인권운동, 데모 얘기하는 거지.
네. 하나, 둘, 셋.
두 번째는 그 법이 어겨졌을 때 그거를 소송을 통해서 자기의 권리를 찾아가는 시민들의 소송.
예. 음, 예.
요 두 가지 축으로 이제 미국이 그래도 건강한 나라가 돼가고 있는 건데, 한국은 아까 말했지만 첫 번째 법률은 굉장히 잘 만들어졌는데 그 개인이 이 법률을 가지고 소송을 할 때
음, 네. 예.
과연 소송을 하는 개인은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까 얘기했지만 공무원들의 장애 감수성의 부족으로 아니 뭐 이런 걸 과태료를 물려 뭐 이런 사람이 많다 그랬잖아.
음, 아, 예.
판사분들도 장애인계에서 볼 때는 굉장히 그 장애 감수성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 무슨 말이냐면은
아, 예. 그러냐?
판사분들은 법리적인 판단을 이제 하는 분들이잖아.
그쵸. 서류, 글자, 이런 거. 예.
그 관행, 과거에 어떤 판례가 있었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판결을 하는데, 이 장애인 문제는 인권 문제고 관행적인 차원에서 인권 이슈를 또는 법리적인 차원에서만 이거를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그냥 변화가 없게 돼.
예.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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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과거에 이랬으니까 그냥 이렇게 돼야 된다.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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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laughs> 장차법이 장애인차별금지법이 만들어졌으면 이게 2009년도에 만들어졌거든.
어, 예.
2008년도인가 그때 만들어졌는데 뭐 이 법이 만들어졌지만 정말 이렇게 심한 벌을 내려야 돼? 뭐 이런 무의식 중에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왜냐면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동안에. 그러니까 이제 그 장애인 차별 이슈를 가지고 제소를 했다라고 하면 판결까지 가는 경우도 거의 뭐 굉장히 소수고, 그 법원까지 가는 게 굉장히 소수고, 간다 한더라도 상당히 미미한 처벌을 내리는 게 이제 이게 사회를 바꾸지 못하는 그런 문제 중에 이제 하나야.
예. 아, 예. 예. 음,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군요. 예.
근데 그거는 꼭 법원이 나쁘다라기보다도 우리나라 법률 그 시스템이 뭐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래도 많이 바뀌긴 했지.
예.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지.
아, 그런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바뀌고 장애인차별금지법이라는 법 때문에 장애인들의 권리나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
음, 음,
좋아졌지만 그래도 그 jump up을 한 단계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나.
예. 아,
그리고 또 요거 생각해보자.
예.
아까 얘기했지. 3년 이하의 징역과 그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예. 예.
이거는 누구한테 내는 거야?
나라에 내는 거죠.
나라에 내는 거야.
예.
피해, 장애인에 대한 개인에 대한 피해에 대한 보상은 정말 적게 판단이 되는 거야.
예. 예. 아, 예.
얘기를 해줄게.
<clears throat> 시각장애인 한 명이
데크요? 계단이요? 예.
용산역에서 2015년도인가?
예.
그 스크린 도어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거기서 떨어졌어.
아, 예, 예. 아이고, 네.
시각장애인인데. 근데 거기서 <clears throat> 헤매고 있다가 지나가는 기차에 부딪혀가지고 하반신 장애까지 입게 됐어.
아유, 예. 아이고, 아유, 예.
이거는 정말 엄청나게 큰 피해를 입은 거잖아, 장애인이.
그쵸.
근데 이 손해배상의 액수가 6,900만 원.
응?
6,900만 원.
아,
피해 보상이. 그러니까 너무 적은 거야.
예.
하반신 장애를 입었는데.
아, 너무하네요, 진짜.
또 하나의 사례는 버스 회사에 휠체어가 올라갔는데 휠체어가 거기에 제대로 고정되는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좀 위험한 상태로 이제 그거를 하게 됐나 봐.
네, 네. 음,
그래서 요 문제 가지고 이 사람이 제소를 했는데 요것도 이 사람의 피해를 인정을 해서 법원이 다행히.
예. 아, 예, 다행이네요.
그래서 다행히 인정을 했는데 그 피해 보상 액수가 30만 원.
아, 뭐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피해 보상에 대한 개인이 받는 피해 보상의 액수가 너무 작으니까 정말 내가 사회를 바꿔봐야겠다라는 이런 용감한 의지가 있는 사람은 내가 받은 피해가 얼마 안 돼도 내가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소송을 해야지 이렇게 용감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게 해서 내가 엄청 고생하고 소송을 했는데 뭐 100만 원 나한테 피해 보상 주어주고 하면 나한테는 실익이 없잖아, 실익이.
아, 예. 음, 네, 예. 계단이요? 음, 그렇죠.
그러면 장애인들이 내가 고생은 직사게 고생, <laughs> 아, 직사게 좋은 용어가 아니네.
예, 예. 고생을 아주 많이 하셨는데, 예,
<laughs> 아주 많이 <laughs> 하고 소송까지 했는데도 그 보상, 피해, 적절한 보상이 안 오니까 아이, 내가 한번 또 당하고 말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징역이나 벌금 제도를 강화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피해를 당한 장애인이 있을 때 그 피해에 대한 보상을 또 확실하게 좀 용어, 공식 용어로 한다면 징벌적 피해 보상 제도, 뭐 이렇게 해서 피해 받은 것을 몇 배까지 줘야 된다, 뭐 이런 제도도 추가로 더 만들어져야 사회가 더 잘 빨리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예. 그래. 음, 예, 음, 음, 예. 반드시 좋아질 거예요.
아, 그래.
예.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